우선 담벼락에, 아, 담벼락도 여기 걸리네, 살짝. 저기 있다. 보인다. 이백오 방향.
들어갈까 우리?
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원폭으로 몇 명을
열한 명이 열한 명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순식간에 열한 명이지 애들. 아씨, 어디서 안 싸우고 짱 박혀있는 애들이 있을 건데.
음, 분명히 있지.
열 명, 일곱 명 남았어요, 우리 빼고.
나 항아리 방.
난 여기 몰라.
아이, 새끼 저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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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<laughs> 모르지.
파라다이스에서 엄청 싸웠네.
아, 여기 좋다. 네 명 남았음. 네 명 더.
쟤네 그 바깥쪽에 있는 애들인데요.
네 명 더 한 팀.
세 명. 제 쪽, 백칠십, 백육십오 방향. 그쪽에 소리 나는데. 아니네. 또 싸우네.
아, 좋다, 좋다. 이거 뭐야, 그냥 죽어 있잖아.
두 명.
우리 빼고 두 명.
딱, 소리도, 방향도 딱 여긴데. 아, 창고. 창고. 아래 창고.
오케이.
오케이.
여기. 뛴다. 앞으로 뛰어요. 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, 끝.
우후! 일 킬 치킨이다! <laughs>
저 빵킬. 어그 한 번도 못 싸웠네.
어,
저 하고 계세요? 저 지금 하고 좀 올게요.
에, 에.